카펫 클리너 삼 종 알리익스프레스 추천. GOOVI 핸드헬드 카펫 클리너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소파와 커튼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는 진정한 다재다능한 기계입니다. 칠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어떤 얼룩도 걱정하지 마세요. 사백오십 와트 스팟 클리너 기능이 있어 필요한 곳에 집중적으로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무게는 삼에서 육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고 다양한 노즐로 여러가지 상황에 맞춰 청소할 수 있습니다. 액체 탱크 볼륨은 삼 리터 이하로 적당해요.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니 가족과 반려동물에게도 안심이에요. 지금 바로 GOOVI 핸드헬드 카펫 클리너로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만들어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주목해주세요. Mamnv 소파 커튼용 핸드헬드 카펫 클리너가 여러분의 청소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 기계는 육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흡입력이 무려 십오 킬로파스칼까지 올라갑니다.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고 wet 기능으로 깊숙이 침투한 오염물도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전압은 이백이십 브이로 안정적이며 소파와 커튼을 신속하게 청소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청소는 이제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지금 바로 Mamnv와 함께하세요. 여러분의 집안을 환하게 만들어줄 BISSELL 스팀 원단 세탁기를 소개합니다. 이 다기능 휴대용 진드기 제거제는 소파와 카펫을 깔끔하게 청소해주며 애완동물 목욕에도 최적입니다. 중량은 육에서 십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이동이 간편하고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다시 삼 개의 노즐과 삼 다시 사 개의 운영 모드로 다양한 청소가 가능하며 리박지니 배터리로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삼 리터 미만의 액체 탱크 볼륨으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여러분의 집안도 BISSELL로 새롭게 변화시켜보세요. 놓치지 마세요.